자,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일 대사 신수정맵 바로 알피지까지 같이 하는 도라에몽에 나오는 도라에몽입니다. 재밌게 보시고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오 분맨으로 진행합니다. 자, 이게 중간에 있는 도라에몽을 고르면 이렇게 골라지죠. 어, 이번에 리메이크된 나락도 있네요.
방심했구나. 내 마지막 자비를 베풀어 주지.
자, 일단은 도라에몽은 예전에 나온 적이 있었는데 몇 년 전에, 이번에 또 새롭게 한번 나왔네요. 친구야!
방심했,
자, 우리 도라에몽, 귀여운 도라에몽. 그의 주머니는 지구를 파괴할 물건을 가지고 있지. 자, 스킵할게요. 상대 캐릭터는 나락, 네지, 루피, 나나야시키.
방심했구나.
어, 좀 센데 라인업이. 자, 간다이. 자, 큐스켈 장난감 전투비행기. 지속이 십팔 초고 쿨타임이 십오 초기 때문에 거의 무한이라고 보시면 돼요. 야, 이 종이비행기는
방심했구나.
체력이 천이고 폭격, 매 공격마다 뭐 스턴도 있고 킹 곱하기 데미지도 있고 어, 굉장히 좋죠?
내 마지막 자비를 베풀어 주지.
내가 바로 도라에몽이다. 가자.
방심했구나.
장난감 전투비행기 이거 보내가지고 그냥 보스 먹으면 되는 거잖아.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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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자, 이 더블유 진화퇴화 방사선총인데 한마디로 상대의 영웅의 레벨을 낮추거나 올립니다.
방심했,
일반 몹한테 쓰면은 그냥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상대들의 레벨을 나중에 깎아먹을 수 있다는 거죠. 농락을 할 수 있다는 거지. 일단은 좋아요. 자, 우리 순보 있고, 순보라긴 그렇고 대나무 헬리콥터.
방심했구나.
원래 음성을 넣으려 했는데 급하게 만들어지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십사 레벨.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내 마지막 자비를 베풀어주지. 오, 루피 죽일 수 있어? 킬을 좀 따야 될 것 같은데. 하고 싶은 일 모두 할 수 있으면 좋겠네.
방심했구나. 가스로. 네가 지금 나한테 맨손으로 덤비겠다는 거냐?
자, 종이비행기 날아간다이. 폭격. 오케이. 야, 가마부타 뭐냐? 야, 루피 죽여 루피 죽여 루피 죽여. 떠났나 이거 씨. 본체가 나설 필요가 없구만. 두두두두두두둥. 진화퇴화 방사선총. 친구야! 친구 가자 친구 가자 친구 가자. 피해 피해 피해.
방심했,
어, 미안해 미안해. 근데 초반에 살짝 약하다잉? 집싸우면 이거 위험하겠어.
뭔가 집사필 살짝 나는데. 오메 오메 오메. 장난감 전투 비행기 먹어주고. 자, 이 스킬은 패시브입니다. 이동 속도와 공격 속도를 증가시키죠.
방심했군. 내 마지막 자비를 베풀어 주지.
진구 소환도 있었으면은 더 꿀잼일 텐데 이거는 그냥 급하게 만드는 맵이다 보니까 퀄리티가 엄청나게 좋진 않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재밌게 즐길 수 있죠.
방심했군.
진화퇴합 방사선총 나나야시키 레벨 떨어져라. 오케이. 나의 호위무사들 장난감 전투비행기 가자 가자 가자. 자, 벌써 R스킬. R스킬 쓰면 도구 꺼내기. 도라에몽이 도구를 꺼냅니다. 아, 야야야, 잠시만. 삼 미터? 뭐하노?
방심했군. <laughs>
도구를 꺼내면은 랜덤 랜덤 캐릭터의 전용템을 뺏어오기 때문에.
이제 정말 한심한 걸 넘어 어이가 없.
자, 울키 전용템 가져와 버렸죠? 야, 나락 개간지다 그 와중에. 야, 근데 내지야 그만해. 어, 천 데미지냐?
<laughs>
떠났나 이게. 씨. 야, 종이비행기 가자. 종이비행기 폭격해. 폭격 때려.
방심했구나.
폭격이다. 두두두두두두둥.
가스로. 네가 지금 나한테 맨손으로 덤비겠다는 거냐?
아, 이거 뭐 이네 나락이 빈 사운드를 채워주네.
이제 정말 한심한 걸 넘어 어이가 없군.
도라에몽 목소리가 좀 변성기 와가지고 나락 목소리로 변했네.
방심했,
그럼 나락의 목소리를 도라에몽한테 옮겼다고 생각하세요. 내 마지막 도구를 꺼내주지. 그만해라 근데 친구들. 어, 세다. 전용템부터 하나 싹 까주고 피해주고. Q스킬 전투비행기로 내지 죽여버려.
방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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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도구 꺼내기 도구 꺼내기 도구 꺼내기. 아, 또 올킬 거야? 상관없고. 자, 전용템은 무적의 ultra special mighty strong shoe. 왜 이렇게 길어? 야, 근데 그 와중에 전투비행기 왜, 왜 이렇게 세 이거?
방심했. <laughs> 이제 정말 한심한 걸 넘어 어이가 없어.
개도라인데?
내 마지막 자비를 베풀어 주지.
힘캐. 자, T스킬은 공기대포 데미지가 무려 사만 플러스 힘 곱하기 오십. 우메, 이거 너무 센데?
방심했구나.
공기대포! 대나무 헬리콥터! 죽여주고 십오만원. 미친 캐릭이네. 왜 그래 친구들, 왜 그래 왜 그래. 근데 도라에몽이 전용템을 깐다고 가져온다고 가정했을 때 어떤 전용템이 좋을까? 도라에몽이한테 이득이 되는 전용템이 뭐지? 사이, 생각이 안 나네. 사이, 사이 필요 없고. 허허, 이거 뭘까요? 좋을까?
그만해 친구들. 어.
<laughs> 이제 정말 한심한 걸 넘어
야, 올스텝 많이 막았죠. 이제 안 죽어요. 가자 가자 가자. 더 길게 끌 필요 없다. 얘 세라스 전용템인데? 아, 그래 보니까 W 안 썼구나. W가 이게 노쿨이었으면 더 좋았을 건데 레벨 올리고 낮추는 거 쿨 타임 구 초밖에 안 돼. 구 초, 구 초라서 살짝 계속 쓰기는 애매하다. 어, 레벨이 감소됐어. 육 레벨만큼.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최대 십오만큼 감소하기 때문에. 아니다, 이거 한번 써보자. 너네 뒤졌어. 레벨 감소가 되라. 레벨 감소. 너 감소 안 된 것 같은데? 자, 한 번 더. 널 넣어봐. 돌았나, 씨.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당. 자, 아이젠 레벨 삼십. 쓰면은 삼십일.
이제 정말 한심한 걸 넘어 어이가 없군.
아, 올랐네? 전용템 가져와. 나락? 나락 거 가져왔네? 야야야야. 근데 공기대포가 너무 세서. 야, 근데 쿨타임이 좀 길다? 그냥 바로 가, 바로 가자. 자, Q스킬. 종이 비행기로 졸라패. 둥둥둥둥둥둥둥. 와, 뭔데? 졸라 세다. 와. 자, 이렇게 해서 도라에몽 보여드렸고요. 알피지 모드까지 보-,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도라에몽 골라주고 Q스킬. 장난감 전투 비행기. 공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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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이게 종이 비행기도 나중에 되면은 개체수도 많아지고 세지기 때문에 아주 좋네요. 자, W는 진화퇴화 방사선 총입니다. 영웅한테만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몹한테는 그냥 쏴야죠. 장난감 전투 비행기. 어우, 세네. 야야야야, 종이 비행기 녹았다. 잠시만. 종이 비행기 녹았다잉. 좀비들한테 잡혀가지고 뜯겼다잉. 아, 숨어 있었지, 맞다. 전투 비행기. 대나무 헬리콥터. 진화퇴화 방사선총 레벨 팔. leveling은 지금 그렇게 빠르진 않지만 갈수록 빨라질 겁니다. 자, 일단 R스킬만 배우면 돼. 자, 즉사. 아, 즉사네. 도구 꺼내기. 자, 바로 지라이아의 부적. 이거 사이 뜨면 좋겠구나 생각해보니까.
일단 leveling부터 하자. 이십이 레벨. 데미지가 이거 무려 이만이기 때문에 하나만 더 찍으면은 바로 잡을 수 있는 거죠. 도구 꺼내. 돈 없고. 오, 나나야시키? 오, 코가. 이건 냅둔다. <laughs> 코가는 냅둬야지. 나나 전용템이 코가로 바뀌었기 때문에 비슷한, 아, 뭐 거의 똑같은 스킬이죠. 자, 도라에몽 데미지 사만 플러스 도라에몽의 힘 곱하기 오십. 자, 거의 한 번에 잡나요? 빵. 말피. 하지만 상관없다. 전투비행기. 와, 미쳤다 이씨. 전투비행기 데미지 뭔데? 열두 개를 꺼내든다. 진화태아 방사선총 백만원 바로 찍기. 킹캐. 종이비행기가 그리고 또 좋은 점이 지속시간보다 쿨타임이 짧기 때문에 무한소환이 가능하죠. 야, 돈 벌리는 거 봐라. 어, 이거 뭐야. 오르키오라 거 아발론 세이버. 야, 세이버 전용태 어떻게 생긴지 한 번도 못 봤는데 오늘 알게 됐다잉. 다 팔아, 다 팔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돈이 안 줄어들어. 넘나 센 것. 도구 꺼내. 사원의 곳을 필요 없고. 도구 꺼내, 도구 꺼내. 어, 뭐야, 노쿨인데? 레벨 찍으니까 노쿨 된다. 잠시만. <laughs> 노쿨이었어, 노쿨. 자, 뭐가 필요할까요? 골라보세요. 골라, 골라, 골라라, 골라. 세일 중입니다. 전자템 원하는 거 하나씩 가져가세요. 야, 근데 종이 비행기가 체력이 낮아서 높긴 하지만 데미지는 세다잉. 자, 아이젠 레벨 오천인데 더블유 쓰면은 레벨 감소되나? 어, 감소되네. 사천구백구십오로 바, 바뀌었네요. 레벨 일로 만들어버릴까? 와, 세네. 큐스켈. 야, 다 녹았냐? 방금 저 <laughs> 종이 비행기, 전투 비행기 하나 했는데 다 녹았다. 체력이 낮아가지고. 너 일로와, 씨. 너 뒤졌어. 일제히 공격하라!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당. 두두두두둥. 와, 존나 세, 존나 세. 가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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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래. 대나무 헬리콥터. 전투 비행기만 있으면은 어든, 어디든지 폭발할 수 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일 대 사와 알피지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우리 도라에몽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귀엽네. 친구야!